네, 안녕하세요. 집탐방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현장은 총 삼 층짜리 지하도 마찬가지고요. 사 층 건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독주택이고요. 김포시 양촌읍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자, 차량으로 약 오 분 정도 위로 쭉 올라가시면 대곶 아이씨 바로 진입 용이하고요. 이제 양갈래로 뻗어가는 길인데요. 좌측으로는 대곶 아이씨, 우측으로 넘어가시면 김포 골드라인 양촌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주변 단지가 약 칠십 개 동이 들어올 단독주택 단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삼만여 평 정도의 대단지 땅으로서요. 단지를 이루고 있으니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각각각 개별적으로 건축 가능한 현장입니다.
방금 올라오면서 보니까 한 삼십 세대 정도는 이미 주택을 지으시고 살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칠십 개 동 단지를 구성을 했지만 각각 각 땅을 구매하시고 나서 지금처럼 개별적으로 지으신 거를 급매권으로 가져가실 수도 있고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모든 고객님들이 따로 혹시 코오롱 건축사라든가 아니면 개별적으로 아시는 사무소가 있으시다면은 여러분들의 맞는 디자인에 맞춰서 건축 가능한 그런 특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토지주 분께서 여기 대표님이 직접 살려고 지으셨다가 아, 사실 코로나도 그렇고 자금이 조금 힘드셔가지고 완전 급매로 내놓으셨네요, 여기가.
네. 네. 그치. 그렇죠. 우리가 지금 집탐방은 마찬가지고 주변 시세가 좀 있기 마련인데 그들의 하여금으로 보통 단독주택은 뭐 팔억, 뭐 많게는 십억대도 호가하는 단독주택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 현장은 정말 급매권 오억 천에 분양 가능한 초급매 단독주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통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별도로 가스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제 뒤편에 엘피지 가스통 뭐 두 개 동 혹은 뭐 세 개 통으로 설치하셔서 사용하기 나름인데요.
그쵸.
이쪽은 인천하고 완벽하게 좀 가까운 입지 조건을 갖고 있다 보니까 청라도시가스가 여기까지 매설로 개별 난방 가능합니다.
아, 청라에너지.
네, 청라에너지. 인천하고 김포 양촌읍하고 거리상으로는 차량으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김포에서 말고 청라에서 공급을 받고 사용하시는 도시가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운이 좋네요, 확실히.
확실히 그렇죠.
예, 도시가스가 원래 쉽지 않은 상황인데.
그렇죠. 맞아요.
예.
단독주택에서 흔히 찾아볼 수는 없지만 이 현장은 좀 특별한 구조를 갖고 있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신 이 공간은 우리가 이제 쭉 들어왔을 때 전실 현관을 타고 일 층입니다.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바깥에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고요. 주방도 여러분들 선호도가 가장 높은 디귿자형 아일랜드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여기 가스레인지 부분이라던가 시스템 에어컨 부분이라던가 구멍이 좀 뚫려 있는데요. 거기는 입주 시기에 맞춰서 설치가 될 예정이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최대 세 대까지 설치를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어, 챙겨오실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른 현장과 똑같이 기본적으로 들어갈 옵션들은 모두 설치가 될 예정이니까요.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냉장고 자리 쓰리 박스로 되어 있는 비스포크 한 대 설치 가능하시고요. 양문형으로 두 대 정도 설치 가능한 넉넉한 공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만 봤었을 때 거실 통창, 작은 창, 그리고 주방창 이렇게 총 합쳐서 네 개의 창이 나 있습니다.
아, 네 개가 양방향으로 통기성 좋게 다 뚫려 있기는 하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현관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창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현관을 열었었을 때에 모든 바람이 부딪히기 때문에 정말 시원한 그런 쾌적한 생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이유가 전망이 전혀 막힘이 없는 대지 높은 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에도 마무리되면 완전히 도로, 도로 지분이 되어 있는 공간이라 앞에 뭐 집이 들어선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앞에 소개 영상에서 지하층 포함해가지고 총 사 층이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일 층은 거실 둘러보셨고요. 밑에 층은 여러분들 뭐 작업실이라던가 서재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저희 팀장님이 지하라고 표현해서 그렇지 이게 사실 내려가 보면 지하가 아닌 느낌이거든요.
그렇죠. 따지고 보면 지하이지만 약간 시작 일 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현관이 있고요. 지하로 내려가시면은 뭐 표현을 하자면 지하지만 내려가시면 바로 정원으로 나가는 입출구가 또 따로 나와 있습니다.
완전 히든 공간이더라고요.
완전 히든 공간이고요.
내려가실까요?
네, 작업실 서재 공간 활용 가능하니까 한번 가보시죠. 네, 지금 이 공간이 이제 히든 지하실, 작업실, 뭐 서재실, 기타 등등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 투룸 구조를 갖고 있지만 뒤에 보시다시피 화장실까지 나와 있습니다. 주거생활 공간 혹은 작업실 등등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메인 마스터 룸, 안방이 되는 공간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입출구문이 따로 나와 있고요.
남들한테 안 보이는 마당이 하나 더 있는 거네요, 진짜.
그렇죠. 이쪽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가림막으로 막혀져 있지만 위로 올라가서 현관으로 들어오실 수 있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뭐 개인 텃밭, 하다못해 우리 아이들 뭐 풀장, 여러분들 풀장 좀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이쪽에 우수관도 마련이 돼 있다 보니까 자유롭게 나만, 우리 가족만 쓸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공간이 명목상으로는 일 층, 건물상으로 봤을 땐 지하실 공간에서 안방을 둘러서 정원, 그리고 작은 방까지 들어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붙박이장 기본으로 제공되는 무상 옵션이고요. 한 칸, 두 칸, 세 칸 반, 마지막 이렇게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정말 큰 사이즈의 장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방인데 마당이 워낙 커서 <laughs> 진짜 이게 지금 헷갈리는 수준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단독주택에 뭐 장단점이 많겠지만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장점이 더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샤워부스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화장실까지 나와 있습니다. 히든 공간, 안방과 작은 방, 화장실, 그리고 일 층의 거실과 주방 한번 모두 둘러보셨고요. 다음은 이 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각 층별로 마스터룸, 안방이 있는 구조를 품고 있는데요. 이 이 층은 야외 발코니, 다용도실, 안방, 그리고 붙박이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팀장님, 그러면 여기 방은 뭔가요?
네. 네.
방인가요?
어, 아닙니다. 제가 잠깐 지나가다 말씀드렸는데 자그마한 보일러기기 수도관이 좀 매립되어 있는 공간이라서 어떻게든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 우물형으로 파놓은 공간이고요.
음.
자그마한 잡기들을 좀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좀 활용도를 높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오실게요. 안방 역시 일 층 거실처럼 양 방향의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장마철이고 굉장히 습한 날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피디님이나 저도 마찬가지로 정말 뽀송뽀송하게 쾌적하게 이렇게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일곱 평에서 아홉 평 정도 되는 초대형 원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자리는 지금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화장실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랑 통창이 마주하고 있는데 아 진짜 바람이 너무 시원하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동서남북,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창의 사이즈는 차이가 있겠지만 양방향 모두 창이 있기 때문에 환풍, 채광, 일조량 모두 일 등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특 장점이 있습니다. 어, 제가 약간 웃어넘기기식으로 장에서 나왔는데요. 이만큼 높은 이 높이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넉넉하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삼 층 다락방입니다. 여기도 창이 마주하고 있어서 바람이 지금 현재도 엄청 시원하게 들어오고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큰 원통형 원룸처럼 붙박이장이랑 같이 자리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 피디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이 현장의 마지막 삼 층 다락방 공간인데요. 이렇게 깊이감이 있는 장롱부터 시작해서 우리 아이들 놀이방 혹은 뭐 여러분들 뭐 작업실이라던가 지하실도 마찬가지고요. 다방면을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드린 현장 지하실 포함해서 총 사 층짜리 단독주택 모두 보셨습니다. 마지막 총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인프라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차량으로 위쪽, 우리 남부 쪽으로 올라가시면은 대곶 아이씨 오 분 정도 소요되고요. 자, 지도상으로 남부 쪽이지만 살짝 우측으로 꺾으시면 김포 골드라인 양촌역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골드라인을 뿐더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자연을 품은 단독주택이지만 학군까지 완벽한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반 단독주택과는 다르게 금액적인 부분으로 메리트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뭐 팔억대, 구억대, 십억대 호가는 단독주택이 아니고요. 오억 천에 바로 단타장으로 오억 천에 분양 가능한 현장입니다.
거기서 저희 구독자님들 플러스 조금 가전 같은 것들 최대한 넣어드릴 수 있는 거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뭐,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천장 시스템 에어컨이라든가 뭐 가스레인지, 뭐 벽걸이 에어컨 같은 거 기본적인 옵션들은 모두 다 넣어드릴 예정이고요. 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독주택 청라도시가스를 가져와서 생기는 도시가스 개별 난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타 상세한 내용은 저희가 더보기란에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고 나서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거나 뭔가 이해가 안 되시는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저희 집탐방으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